안녕하세요. 옛것을 익혀 새로운 것을 아는 지혜, 역사를 통해 오늘을 배우는 온고지신입니다. 수많은 왕조가 흥망성쇠를 거듭했던 중국 역사 속에서 한 나라의 이야기가 한 시대 전체의 종말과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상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이야기는 바로 그런 역사입니다. 사마천 사기가 그려내는 거대한 서사 속에서 패권의 정점과 비극적 분열이라는 극적인 파노라마를 보여준 나라, 바로 진나라 이야기입니다. 패권의 긴 그림자, 그리고 600년 왕조의 흥망성쇠와 그 유산. 지금부터 사마천의 눈을 통해 진나라의 역사가 우리에게 던지는 깊은 울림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사기는 황제의 기록인 본기, 주요 인물의 전기인 열전, 그리고 그 사이에 제후왕들의 연대기인 세가를 두는 독특한 구조를 가집니다. 이는 주나라 시대의 복잡한 정치 현실을 반영합니다. 명목상 천자의 신하였지만 실제로는 독립적인 왕국을 다스리던 강력한 군주들. 그들이 바로 세가의 주인공들이죠. 진세가는 춘추시대의 패자였던 초나라, 제나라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그 역사적 비중을 드러냅니다. 사마천은 이 세가라는 형식을 통해 한 시대의 주역이었던 제후국들의 역사를 생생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진나라는 훗날 중국을 통일한 진나라와는 다른 주나라 희씨성을 가진 제후국입니다. 약 650여 년간 이어진 진나라의 역사는 그야말로 주나라 봉건 국가의 전형적인 생애주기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 연구와도 같습니다. 왕족에 의해 고귀하게 건국되어 춘추시대의 패권을 장악하는 최전성기를 누렸다가 끝없는 내분으로 쇠락하여 결국 세 조각으로 비극적인 분열을 맞이하기까지. 진세가는 주나라의 낡은 질서가 어떻게 붕괴하고 피비린내 나는 전국시대라는 새로운 시대가 왜 열리게 되었는지를 설명하는 핵심적인 열쇠입니다. 이제 진나라 600년 역사의 주요 변곡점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었던 건국부터 군주의 어리석음이 부른 여희의난, 망명객이 폐업을 이룬 문공의 시대를 거쳐 신하들이 권력을 장악한 육경의 부상과 한 시대의 종말을 고한 삼가분진에 이르기까지 이 거대한 역사의 파노라마를 지금부터 함께 펼쳐보시죠. 진나라의 건국 신화는 오동나무 잎으로 동생을 봉한다는 동엽봉제고사에서 시작됩니다. 어린 주 성왕이 동생과 놀다가 오동나무 잎을 제후의 신표인 홀 삼아 너를 당 땅의 제후로 봉하노라고 장난처럼 말하자 곁에 있던 사관이 천자의 말씀에는 농담이 없다며 이를 공식적인 임명으로 기록했다는 이야기죠. 이 설화는 군주의 언행이 지니는 무게와 예법의 중요성이라는 진세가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를 처음부터 제시합니다.
하지만 진나라의 시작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수도를 중심으로 한 봉그아와 강력한 반계였던 고국 세력 간의 오랜 내전이 벌어졌고 결국 고국의 무공이 봉그아를 무너뜨리고 군주 자리를 찬탈하며 막을 내립니다. 정통 계승이 아닌 하위 가문의 성공적인 반란. 이는 힘있는 신하가 약한 군주를 대체할 수 있다는 위험한 선례를 국가의 탄생 과정에 깊이 각인시켰습니다. 수백 년 후 강력한 귀족 가문들이 나라를 나누어 가진 삼가분진은 어쩌면 이때부터 예고된 비극이었을지 모릅니다. 진나라 헌공은 이민족을 정벌하고 얻은 미녀 여희에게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여희는 자신의 아들을 태자로 만들려는 야심을 품고 헌공의 유능한 세 아들, 즉 태자 신생과 훗날의 영웅중이, 그리고 이호를 제거할 계략을 꾸밉니다. 그녀는 세 공자를 수도에서 멀리 떨어진 변방으로 내보내 정치 중심에서 고립시켰고 급기야 태자 신생이 아버지에게 바친 제사 음식에 몰래 독을 타서 암살 시도로 둔갑시켰습니다. 효신과 자기 변호 사이에서 고뇌하던 신생은 결국 억울함을 호소하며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신생이 죽자 여희는 남은 두 공자마저 음모에 연루되었다고 참소했고 그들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기나긴 망명길에 올라야 했습니다. 군주 한 사람의 개인적인 정욕과 그릇된 판단이 나라 전체를 20여 년간의 피비린내 나는 내란으로 몰아넣은 뼈아픈 역사의 시작이었습니다. 여희의 난으로 시작된 공자 중이의 19년간의 망명 생활은 그 자체로 한편의 서사시입니다. 그는 8개 나라를 떠돌며 온갖 시련을 겪었습니다. 굶주림에 시달렸을 때 충신 계자추는 자신의 허벅지 살을 베어 국을 끓여 바쳤고 어떤 나라에서는 음식을 구걸하다 흙덩이를 받는 수모를 겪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고난의 세월은 그를 단련시키고 위대한 군주로 성장시키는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그는 조최, 호원, 계자추와 같은 충성스럽고 유능한 신하들을 얻었고 안락한 망명 생활에 안주하려는 자신을 채찍질하는 현명한 아내들을 만났습니다. 시련이 사람을 만든다는 말처럼 19년의 유랑은 훗날 춘추시대의 패자가 될 영웅을 담금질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마침내 62세의 나이로 고국에 돌아와 군주가 된 중이, 즉 진문공은 비록 8년이라는 짧은 기간 통치했지만 춘추시대의 역사를 바꾸는 위대한 업적을 남깁니다. 그는 정부 조직을 개혁하고 특히 국가의 군사력을 상중하 상군 체제로 전문화하여 진나라 패권의 군사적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그의 폐업을 확고히 한 것은 기원전 632년의 성복 전투였습니다.
남방의 강국 초나라에 맞서 그는 과거 망명 시절 초나라 왕에게 했던 약속대로 군대를 90리나 후퇴시켰습니다. 이 퇴피삼사의 신에 있는 행동은 그의 도덕적 권위를 드높였고 결국 교묘한 전술로 초나라 군대를 격파하며 중원의 패자로서 우뚝 서게 됩니다. 하지만 역사는 아이러니합니다. 문공이 패권을 위해 만들었던 바로 그 강력하고 효율적인 삼군 체제는 훗날 귀족 가문들이 성장하여 국가를 내부에서부터 파괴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가 진나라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 단련한 칼이 훗날 그 가문들의 손에 들려 진나라를 조각내는 데 쓰인 것입니다. 그의 성공 속에는 이미 미래의 실패의 씨앗이 담겨 있었습니다. 문공 사후 그의 후계자들은 그의 권위를 제대로 잇지 못했습니다. 잔인했던 영공이 신하에게 암살당하는 사건은 권력의 중심이 군주에서 강력한 신하들에게로 완전히 넘어갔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죠. 실질적인 권력은 조씨, 위씨, 한씨, 지씨, 범씨, 중앙씨 등 6 귀족 가문, 즉 육경에게로 넘어갔습니다. 이들은 고위 관직과 군대를 독점하고 자신들의 영지를 사적인 왕국처럼 다스리며 군주를 허수아비로 전락시켰습니다. 이제 진나라의 정치는 이들 가문 간의 생존을 건 배틀로얄의 장으로 변모하고 말았습니다. 진나라의 마지막 역사는 가장 강력하고 오만했던 지씨 가문의 수장 지백과 남은 세 가문조 위, 한의 대결로 귀결됩니다. 지백은 위씨와 한씨를 이끌고 조씨의 수도를 수몰시켜 멸망 직전까지 몰아넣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조씨의 수장은 밀사를 보내 위씨와 한씨를 설득합니다. 입술이 없어지면 이가 실이다. 오늘 조씨가 망하면 내일은 당신들이 지백의 다음 목표가 될 것이오. 이 말의 진실성을 깨달은 두 가문은 동맹을 배신하고 조씨에게 돌아섰습니다. 새로운 삼가문 연합은 역으로 물길을 돌려 지백의 군대를 괴멸시켰고 지백의 두개골은 조씨 수장의 술잔이 되었습니다. 기원전 403년 이를 막을 힘이 없었던 주나라 천자는 한, 위, 조를 정식 제후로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건이 바로 춘추시대의 종언과 전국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분기점, 삼가분진입니다. 언어에 남은 유산. 진나라의 이처럼 극적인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사건으로 남지 않았습니다. 강력한 도덕적, 전략적 교훈을 담은 고사성어가 되어 오늘날까지 우리 언어 속에 깊이 각인되어 살아 숨쉬고 있죠. 지금부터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의를 지키는 퇴피삼사, 상호의존의 논리 순망치한, 공정한 원칙 대공무사, 그리고 충의와 복수의 서사조씨고아까지 이 네 가지 고사성어는 진나라의 역사를 이해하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퇴피삼사는 패자의 약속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보여줍니다. 문공이 성복 전투에서 초나라 군대를 피해 90리를 후퇴한 것은 나약함의 표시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신의를 지키는 최고의 자신감이자 상대의 허를 찌르는 도덕적 권위의 상징이었습니다. 순망치한은 국제관계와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는 전략적 교훈입니다. 위씨, 한씨의 이야기는 눈앞의 작은 이익에 눈이 멀어 더 큰 위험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경고합니다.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는 이 단순한 진리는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깊은 통찰을 줍니다. 대공무사는 리더의 공정함이 조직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빛나는 사례입니다. 기황양이 인재를 추천하며 자신의 원수와 아들을 사사로운 감정 없이 오직 능력만으로 평가한 일은 파벌주의와 정실주의가 만연했던 진나라 후기 역사에 대한 통렬한 반례입니다. 그리고 조씨고아. 이 이야기는 사마천이 역사를 어떻게 바라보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는 객관적 사실 기록보다 역사를 통해 충의 희생 그리고 정의 구현이라는 심오한 도덕적 교훈을 전달하는 데 더 큰 가치를 두었습니다. 사마천에게 역사는 도덕을 가르치는 위대한 도구였던 것입니다. 사마천은 진세가의 군주들을 통해 통치자의 다양한 원형을 제시합니다. 고난을 통해 완성된 이상적인 군주 문공, 개인의 도덕적 실패가 국가적 재앙을 부른 어리석은 군주 헌공, 그리고 자의적인 잔혹성으로 천명을 상실한 폭군 영공. 사마천은 이들의 행적을 통해 국가의 흥망이 결국 군주의 도덕성과 인품에 달려있다는 준엄한 역사관을 피력합니다. 군주뿐만이 아닙니다. 사마천은 신하들의 다양한 모습을 통해 충성과 야망의 스펙트럼을 보여줍니다. 한쪽 끝에는 자신의 살을 베어 바치고도 어떠한 보상도 거부한 계자추와 같은 사심 없는 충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쪽 끝에는 국가를 조각내는 거스를 수 없는 야망의 흐름을 보여준 육경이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전통적인 덕목인 의와 예가, 이, 즉 사리사욕에 의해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의 기록입니다. 결론적으로 진세가는 고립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진나라의 건국은 주 성왕의 봉토하사에서 비롯되었고 패권의 정점에서는 문공이 주나라 천자의 권위를 회복시켰으며 진봉기에서는 진과 진은 서쪽 변방의 주요 경쟁자로 그려집니다. 그리고 진세가는 그 후계 국가인 조세가, 위세가, 한세가의 직접적인 서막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진세가는 춘추시대 질서의 붕괴를 설명하고 전국시대의 개막을 알리며 수십 편에 달하는 다른 장들의 필수적인 서사적 맥락을 제공하는 사기의 핵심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하나의 역사가 시대의 모든 것을 말합니다. 진세가는 한 국가의 흥망성쇠를 넘어 춘추시대라는 낡은 질서의 붕괴와 전국시대라는 새로운 혼란의 개막을 알리는 시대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오늘 온고지신과 함께한 진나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역사를 통해 오늘의 우리를 되돌아보는 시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